5월 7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 절기가 일단 아빕월이라고 말했는데 아빕월에 지키는 유월절과 관련된 그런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날이죠. 구원의 날, 유월 넘어갔습니다. 무엇이요? 죽음이 넘어갔습니다. 죽음이 넘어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존할 수 있었고 출애굽을 가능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출애굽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유월절을 기억하며 유월절을 기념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이 지금은 무엇으로 생각하면 좋은가 생각해보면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그 부활하신 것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것이고 애굽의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고 탈출하게 돼서 결국은 가나안으로 가게 되는 그 첫발을 딛게 되는 그러한 출애굽의 여정과 비견되는 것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과 관련되어 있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영적인 출애굽이 바로 나의 부활이고 나의 구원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며 기념하라고 했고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절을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하신 것과 연관하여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절을 지났죠? 그 부활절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묵상하고 또 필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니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평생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지라는 사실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부활을 허락하셨지라고 하는 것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 온 가족이 그때만이라도 한번 모이자. 평상시에 너무나 바쁘고 분주해서 여기저기 흩어져 살다가 그날만큼은 우리가 기억해서 한번 모이자라고 했습니다. 모여서 함께 기억하고 기념하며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것, 특별히 그날 우리가 성찬식을 하는 것, 정말 복된 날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날들이 있지 않습니까? 생일이 있기도 하고 무슨 각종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기일이 있기도 하고요. 그때에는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모이려고 하고 모여서 기억하고 식사라도 함께 하려고 하고 뭐 기도하기도 하고 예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있지 않습니까? 부활주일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날, 가장 기억할 수 있는 날, 우리 가족, 제일교회 가족이 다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모해 놓으시고 매해 부활주일은 우리 가족이 다 함께 예배한다, 이렇게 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날 바로 유월절을 기억하고 기념하여 지키라고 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절을 허락하셨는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의 구원의 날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고 이 구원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알려주게 하시고 이때만큼이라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들을 하자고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중요한 날들이 어떤 날들인가 잊지 않게 하시며 중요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유월절이 이스라엘의 출애굽이고 구원이듯 부활절이 나와 우리 가족의 영적 출애굽이요 구원의 날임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귀히 여길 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